예.
기상청 동향
대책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서해는 서해안 쪽에 접근하는 것으로 예측이 예.
26일 나오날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이 항상 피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피해가 많으면 고창, 부안, 군산 이 일대는 피해가 크지 않겠느냐 그렇게 봐지는 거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예. 중요합니다.
내일이 중요하지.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농촌공사 하겠죠.
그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이것은 농촌공사가 해야 할 서해안 우리 새만금 쪽이 피해가 입으면 그래서 고창, 부안, 군산, 삼시가 제일 문제가. 회복구가 미처 지금 잘 안 된다. 비 마무리 못해서 비오면 그냥 싹 쓸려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장비를 빼놔야지.
지금 우선 그래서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물줄기를 잡고 포크레인 이런 강승구 국장이 살펴야 할 때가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우선 선박 특히
농경지 침수랄지 또 선박이랄지 그런 강국장 소속이 많으니까. 근데 물이 차 있는 것을 빼려면 별 뾰족한 방법이 없어 사실은. 근데 거기
예, 예. 애들이라도
그러니까 유관기관한테 한번 그걸 뭐 그거 잘 하긴 할 거야.
예, 예.
유관기관 점검 상태란 거. 그다음에 돼지막 이런 데만 하여튼 요새 침수돼도 인력은 지금 아무 데도 없어. 군대뿐이라고.
예, 예, 그렇게 미리 조치를 하겠습니다.
행정지역과장 나왔나?
거긴 안 불렀죠 오늘?
지금 영상 예.
우리가 하면서 군대를 오라고 그래야지 우리는 않고 그냥 해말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즉각 동원해서 가는 게
행정지원관이랑 일부는 지금.
119 구조대 즉각 확인해서 그 체제를 한번 갖춰보시고.
네. 예, 지금
지리산
그냥 그저 사회복지시설인데 침수되거나 또 이전 이런 다
정됐습니다.
이런 거 이런 재해를 여러 번 해봐서 위험 표지판 설치하고 자꾸 뭐 위험 뭐 차량 진입금지 이렇게 표시 즉각 아무 농작물 피해는
예.
우리 부단장님도 어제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번 태풍 메아리는 지금 장마철에 오는 그 태풍이고, 거기에 또 태풍 메아리가 바람보다는 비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그 태풍이기 때문에 잘 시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몇 가지 지시사항 하셔서 그 상황은 지금 태풍 상황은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이제 도달할 것 같고, 이것이 서해안 지역은 특히 그 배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작은 피해, 큰 피해가 메아리가 우리나라에 도달할 때쯤 하면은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화될 것은 하면 상당한 위력을 발휘할 걸로 보여 불가피하게 크고 작은 그 피해.
현 상태에서 예방 점검을 해왔습니다만은 내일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계별 비상근무를 철저히 해달라. 그래서 현재 관련이 있으면은 상당히 발달해서 상황실에 앉아서 주요 취약지의 상황을 직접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을 겁니다. 신속하게 대피시킬 수 있는 체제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책임 공무원을 지정을 해서 상시 예찰을 하시고 피해 우려치에 하고 자연재해 위험지구 등.